빈출 테마의 키워드 민법 서른네 번째. 토지거래 허가 전 거래행위 유동적 무효. 자, 그 유동적 무효가 확정적 유효로 되는 거 세 개. 딱 세 개만 암기하면 돼요. 허가받은 거. 허가받은 경우. 특히 허가받으면요, 판례가 소급해서 유효가 된다라고 해요. 소급해서 확정적 유효가 된다라고 해요. 소급해서. 나머지는 소급이냐 장려란 말이 없는데 요거는 소급해서 유효가 된다라고 판결, 판례가 있어. 그 다음 지정해제. 마지막 재지정하지 않았어. 그래서 허가, 지정해제, 재지정 X. 딱 이렇게 기억하세요. 허가, 지정해제, 재지정 X. 그럼 어떻게 돼? 확정적 유효, 유효, 유효. 딱 이렇게 암기. 세 개밖에 없어요. 세 개 딱 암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